We are a family. We are Liverpool. This means more.
엔도 와타루. 지난 8월 이 선수에 대해 처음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셨나요? 파비뉴의 이탈로 인해 거물급 선수를 바라던 팬 입장에선 그리 달가운 소식은 아니었을 겁니다. 엔도를 영입하기 전 오퍼를 넣었던 선수가 카이세도였기 때문이죠. 심지어 카이세도에게 bid하는 과정은 내부 프로세스를 통한 bid가 아닌 빌리 호건 리버풀 CEO가 직접 참여한 보다 즉흥적인 영입 시도에 가까웠는데 영입조차 실패로 끝나며 여론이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카이세도를 데려오기 위해 브라이튼에게 bid한 금액은 무려 1억 1,500만 파운드. 합리적인 이적료를 측정한다는 그간의 평가와는 다르게 2천억에 가까운 금액을 bid하며 영입을 위한 자본이 상당히 많았음을 공공연히 알려버렸고 6번 포지션 보강이 절실하다는 것을 노출해버렸습니다. 앞으로 남은 이적시장 기간 동안 의뢰 입장에서 거래를 진행해야 하는 최악의 상황을 마주하게 되었죠. 이토록 부정적인 여론이 들끓는 가운데 영입한 선수가 슈투트가르트의 주장 엔도 와타루였습니다. 현재 엔도를 향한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은 제가 더 언급할 필요가 없을 듯합니다. 리버풀이 남은 대회에서 우승을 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하나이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엔도가 이번 시즌 얼마나 좋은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지 가볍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걸다. 2023년 12월 리버풀 이달의 선수상을 받은 와타루 엔도. 시즌 초반 리그 적응에 애를 먹으며 수많은 비판을 받아야 했던 그가 어떻게 단 4개월 만에 이토록 좋은 활약을 보일 수 있었을까요? 이 한 달은 제 인생을 걸고 했었습니다. 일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밝힌 엔도의 속마음이었습니다. 이 하나로 엔도의 마음가짐, 태도, 경기력 모든 것이 보이지 않습니까? 조금 과장된 것처럼 느끼실 수 있겠지만 엔도 개인에게 있어 12월 활약상이 없었다면 현재 우리가 3월에 평가하는 엔도와는 정반대로 완전히 커리어가 꺾여 반등을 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를 순차적으로 보시면 프리시즌 훈련을 하지 못해 전술 적응도가 떨어진 상황에서 문화권 이동, 새로운 환경에서 곧바로 시즌이 개막되었습니다. 유일한 전문 6번 비교 대상이 카이세도였으며 언론 팬들은 엔도의 수준을 비판하기 바빴죠. 엔도의 퍼포먼스 반등을 기다릴 만큼 여유가 없는 스쿼드 상황이었는데 적응을 할 때쯤이면 1, 2월 아시안컵 차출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적생한테 있어서 가장 가혹한 시즌이라 볼 수 있었죠. 특히 선수들과의 호흡이 더 중요한 6번 포지션인데 비시즌 동안 훈련도 받지 못했고 선수단과 사적으로 친해질 시간도 없었고 하필 유일한 6번 포지션이 엔도 본인뿐인데다가 비교 대상이 2천억 카이세도 너무 잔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다가 프리미어리그의 꽃이라 불리는 12월에서 1월 타이트한 일정이 기다리는 상황에서 아시안컵 차출에 대한 압박까지 받으면서 있어야 합니다. 즉 엔도가 12월까지 적응을 하지 못한다면 1, 2월 아시안컵을 다녀온 다음 또다시 적응을 하기 위해 시간을 허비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적정 수준을 넘어 선수, 코치, 팬들의 인정을 받고 떠난다면 다시 돌아와서 오히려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겠지만 만일 12월마저도 퍼포먼스 반등을 보여주지 못한 채 나간다면 스스로 부담감을 이기지 못한 채 무너질 우려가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엔도는 완전한 반등을 이뤄냈습니다. 현재는 파비뉴의 이탈이 생각나지도 않을 만큼 되려 수비적인 헌신도와 활동량은 파비뉴보다 더 뛰어난 모습을 보이고 있죠. 12월은 내 인생을 걸고 뛰었다. 그럼 경기력적으로는 어떤 영향력이 있었을까요? 하드 워커. 현재 엔도가 보여주는 장점, 정점의 퍼포먼스는 지난 8월 엔도가 영입될 때 만들었던 제 영상 그 안에 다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빌드업의 강점, 좌우 가리지 않는 패스 범위, 오른발 왼발 킥 가리지 않으며 센터백, 풀백, 6, 8번 소화 가능, 활동량, 그라운드 경합 최대 강점, 공을 지키고 탈압박하는데 매우 능한 자원이며 철강왕이자 주장으로 책임감, 성실을 보장할 수 있다. 여기다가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언어적인 문제도 없다. 지금 엔도한테 느껴지는 장점이 다 여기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의 장점을 리버풀에서 그대로 보여주고 있으며 단점이 명확치 않다는 평가와 동일하게 리그 적응을 마친 시점에서부터는 명확한 단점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엔도가 얼마나 성실하게 훈련하며 자신의 스타일을 리버풀에 그대로 녹여낸 것인지 다시 한번 느껴지는 대목이죠. 이처럼 여러 장점들이 존재하지만 제가 오늘 자세히 언급할 부분은 바로 수비 범위입니다. 넓은 수비 범위를 얘기하면 그 안에 다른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시간을 되돌려 시즌 초반 엔도 영입 관련 질문을 받았던 클롭이 답했던 내용을 보시죠. 엔도는 제가 계속 지켜보고 있던 선수였습니다. 정말로 좋은 선수고 계속 지켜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경험이 풍부하며 슈투트가르트의 주장, 일본의 주장, 영어도 잘하며 인간적으로도 매우 좋습니다. 가족들에게 헌신하며 경기장에서는 마치 기계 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좋은 축구 선수로서 경험도 많은데 엄청나게 열심히 하는 하드 워커 성향이 있습니다. 이 인터뷰에 포함된 키워드, 기계, 하드 워커, 풍부한 경험, 이를 직접 데이터로 보시면 더 놀랍습니다. 이는 2월 8일 지금으로부터 약 한 달 전까지 기록된 엔도의 디펜스 관련 자료입니다. 얼마나 많은 태클, 인터셉트, 챌린지 등등 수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범위를 봐야 합니다. 사실상 경기장 모든 곳에서 수비적인 공헌을 보이고 있다. 어느 정도의 범위를 보이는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19-20 시즌 파비뉴의 수비 범위와 간단히 비교해보죠. 파비뉴의 기록에는 자세히 표기된 것이 아니라서 아마 파울을 포함해 몇몇 수비 기록이 들어가지 않았을 것이지만 전체적인 수비 범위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지는 않죠. 하지만 둘 간의 스타일 차이가 아주 명확히 보입니다. 파비뉴는 디펜스 서드, 미드 서드 아래 지점에서 포백을 보호하는 공간, 특히 경기장 중앙을 방어하는 데 있어 능한 선수였습니다. 선수의 활동량, 수비 범위가 그리 넓은 선수가 아니라서 파비뉴는 센터 서클 기준으로 위아래를 방어하는 데 능했죠. 19-20 시즌만이 아니라 21-22 시즌 리그 준우승 때의 기록도 참고해보죠. 이 기록이 표기되었을 때가 12월 중순이기는 하지만 그냥 파비뉴의 스타일이 명확히 보입니다. 센터 서클 기준으로 양옆 하프 스페이스 지점이 그의 활동 범위이죠. 더 명확히 이해하셨죠? 이제 엔도를 보시면 파비뉴와 비교했을 때 센터 서클 기준으로 위아래를 방어하는 빈도보다 되려 좌우 넓은 범위로 터치라인 근처에서 수비적인 활동이 많은 편에 속합니다. 즉 엔도는 신장을 우위로 포백 보호만을 위한 6번 스타일이 아니다. 넓은 활동 반경을 토대로 높은 지점에서의 볼 탈취, 디펜스적인 행동을 통해 시간을 지연하는 데 특화된 6번이다. 스타일만 두고 봤을 때 현재 엔도의 플레이 성향은 클롭의 역압박 시스템과 가장 잘 어울리는 6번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 추가해서 시즌 활동량 기록만 보더라도 파비뉴의 평균값과 엔도의 평균값이 현저히 차이가 납니다. 엔도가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과하게 뛰었을 수도 있겠지만 현재 리버풀에 필요한 활동량을 가득 채워주고 있다. 무의미한 기록. 하지만 여기까지만 듣고 여러분들이 황급히 엔도의 수비 기록을 보시면 의아하게 느끼실 겁니다. 슈투트가르트에서 뛰던 시절의 수비 스탯과 현 리버풀에서의 스탯을 비교하면 수비 관련 지표가 모두 하락했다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단순 기록으로 한번 봅시다. 첫 번째, 드리블 차단 시도, 차단 성공률, 허용 관련 기록입니다. 90분당 기록으로 분데스리가에서의 세 시즌 1대1 수비 챌린지 그리고 허용 횟수를 보시면 현 리버풀에서는 드리블 차단 성공률이 31.4%로 10%가량 떨어졌고 90분당 드리블 허용은 2.14회로 가장 좋았던 시즌과 비교했을 때 사실상 1회가 늘었습니다. 기록적으로만 해석한다면 수비적인 역량이 떨어졌다? 1대1 대인 수비 능력이 떨어졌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두 번째, 공중볼 경합 승리 시도 성공률. 전체적인 경합률에 집중해서 보시면 됩니다. 아직 공중볼 경합 전체 횟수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경기를 뛴 것이 아니지만 벌써 지난 분데스리가 시절 평균값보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51.2%, 이는 파비뉴와 비교했을 때에도 차이가 꽤 있습니다. 57.4%, 59.4%, 50.9%, 64.2%, 58.8%, 엔도는 51.2%, 공중볼 경합에 능한 선수가 아니었음에도 현재 엔도보다 높습니다. 세 번째로 리커버리, 90분당 볼 리커버리 횟수조차도 현 리버풀에서 가장 낮게 기록됩니다. 소유권이 명확치 않는 볼을 되찾아오는 리커버리 기록, 수비적인 능력을 포괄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기록에서도 가장 낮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도 수비 능력이 떨어졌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죠. 네 번째로 경고와 파울 횟수. 리버풀로 와서 파울, 경고를 받는 횟수도 급증했습니다. 단순히 수치적으로만 이를 바라본다면 수비적인 능력의 하락으로 반응이 늦든 스피드가 느리든 이를 통해 파울로 끊는 행위가 많아졌다고도 볼 수 있죠. 이제 여러분들에게 의문이 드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 수비적인 지표에서 하락을 보이는데 대체 왜 엔도가 클롭의 리버풀에 알맞고 잘한다고 평가하는 것일까? 이는 지난 엔도의 인터뷰 내용을 보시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파울하지 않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속도가 어쩌고 판단력이 어쩌고 파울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남의 비판은 신경 쓰지 않지만 굳이 대답하자면 제 역할은 결국 막으면 그만입니다. 클롭의 축구에서 6번에게 파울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리버풀의 6번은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리버풀에서는 전진하기 위해 볼을 빼앗아야 한다는 공통된 인식이 명백히 보입니다. 높은 곳에서 볼을 성공적으로 탈취하면 그 순간 세상이 바뀌고 수비 상황에서도 공격적인 상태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상대방에게는 계속해서 귀찮을 정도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수전환 과정에서 볼을 빼앗지 못할 때는 정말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다른 선수들이 힘든 상황에서도 볼을 탈취하기 위해 계속 움직이는 것입니다. 일단 엔도가 다 지켜줄 거야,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 행동의 반복만이 이곳에서의 신뢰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집중해서 들으시면 좋습니다. 저는 감독님이 원하는 것을 항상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려 합니다. 제가 본 외국인 선수 중에서 많이 출전하지 못하는 선수들의 불만은 그것을 할 수 없다고 결정짓는 순간 생겨납니다. 결국 그런 선수들은 여기든 다른 곳을 가서든 다시 넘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리버풀의 6번에게 요구되는 것은 기존의 개념상으로는 불가능으로 여겨집니다. 활동량도 어마어마해야 하며 그 와중에 속도도 필요한데 커버해야 할 공간이 지나치게 넓습니다. 일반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것을 클롭은 요구합니다. 하지만 그 감독의 생각에 맞추어 도전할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맞지 않는다 생각하여 변명을 하게 되면 선수로서 끝입니다. 게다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 영입된 것이니까요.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모조리 포함되어 있죠. 우선 6번 관련만 요약해보면 속도가 어찌되든 경합이 어쩌고 간에 결국 막는 행위가 중요하다. 많은 활동량, 넓은 커버 범위, 불가능한 것을 맞춰야 한다. 포인트는 뭐든 할 일이 많다. 막으면 그만이다. 활동량도 많아야 하고 커버 범위도 넓으니 수비적인 행동은 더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수비 성공률과 같이 우리가 표면적으로 보는 수비 지표는 리버풀로 이적하며 상승값을 보이기 매우 어렵습니다. 내려앉는 상황이 많은 슈투트가르트에서의 수비와 공수전환 과정이 많은 리버풀에서의 수비는 현저히 다르기 때문이죠. 성공률 자체가 높을 수도 없고 만약 성공률이 높다? 그럼 수비적인 행동을 많이 하지 않았으며 공수전환 과정에서 수비를 안하고 그냥 공만 따라갔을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로 인해 엔도가 리버풀로 이적하게 되면 급격하게 증가한 수치가 바로 파울, 드리블 차단 시도 허용입니다. 전형적인 역압박에 대한 움직임을 이해하고 단순히 센터서클을 방어하겠다는 것이 아닌 수비를 통한 공격의 목적을 두는 마인드가 장착되었다는 것이죠. 이제 비로소 리버풀 선수 같은 느낌이 나는 것입니다. 두 가지 예시로 보시죠. 첫 번째는 24라운드 번리전입니다. 디아스의 역전 득점이 나오는 과정을 뜯어보죠. 현재 상황은 리버풀이 역압박을 통해 높은 지점에서 상대방의 볼을 빼앗고 공격으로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조타가 반대 전환을 하는 과정에서 패스미스가 발생하고 상대 선수 맞고 튀어나온 볼을 알리스터가 슈팅 마무리하려다 이 볼이 다시 굴절되어 25번 선수를 향하게 됩니다. 여기서 엔도는 곧바로 압박을 가하며 경합을 시도했고 그 과정에서 볼이 25번 선수의 정강이를 맞아 엘리엇에게 향하게 됩니다. 이후 엘리엇의 왼발 크로스는 디아스의 헤더로 이어져 역전골로 이어지죠. 득점과 어시스트는 엘리엇, 디아스로부터 만들어졌지만 실질적으로 이 역전골을 만들어낸 것은 엔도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위에 인터뷰에서 언급했던 높은 위치에서의 볼 탈취 행위가 바로 이런 것이죠. 두 번째, 리그 27라운드 노팅엄 포레스트전. 바로 직전에 있었던 극적인 득점, 누네스의 헤더가 골망을 가른 경기입니다. 치미카스의 슈팅이 수비수를 맞고 나와 노팅엄 선수에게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이때 엔도는 곧바로 압박을 가하죠. 적극적인 수비를 통해 연결되는 과정에서 볼을 살짝 건드려 이동 방향이 바뀌게 되고 이 볼이 알리스터에게 향합니다. 엔도는 곧바로 측면으로 움직여 상대 선수 한 명을 벗겨내주죠. 알리스터는 1대1 과정에서 볼을 지키고 돌아서며 왼발로 크로스, 누네스의 극적인 헤더 득점이 나오게 됩니다. 이 득점도 역시나 엔도의 적극적인 수비 행위가 결과를 만들어냈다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위치에서의 파울을 통한 역습 저지, 공격적인 역압박을 통해 공격 찬스, 득점으로 이어지는 장면을 많이 유발시키는 것이 엔도입니다. 앞으로 남은 리그, 유로파, FA컵 경기에서도 엔도의 활약상이 승리로 이어져 더 많은 우승컵으로 연결되길 바랍니다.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급하게 영상을 마무리해 봅니다. 그럼 안녕!